언론을 향해 검찰의 애완견처럼 주는 정보를 받아서 열심히 왜곡 조작하고 있다는 이재명 대표. 이화영 전 경기 부지사에게 9년 6개월을 선고한 법원을 향해 희대의 조작 사건이라는 이재명 대표. 이재명 발언을 옹호하기 위해 민주당 친명계 의원들이 나서고 이재명 방탄을 위해 민주당 법사위가 나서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국회의 모습이고 정상적인 공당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친명 인사인 원내대변인은 애완견은 언론 비하, 망언 따위 반응이 나올 일이 아니라고 옹호하고 친명 양문석 의원은 언론을 기레기라고까지 합니다. 대장동 변호사 출신인 민주당 법사위 의원은 검찰이 일부러 이재명 대표를 기소했다고 우기고 민주당 법사위원장 정청래 의원은 이재명 재판부 판사를 비하하고 나섰습니다. 이재명 지지자들은 판사 탄핵 운동을 벌이고 친명계 의원들은 이재명 옹호에 나서고 민주당 법사위는 사법부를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민주당이 장악한 대한민국 국회의 현주소입니다. 이재명으로 시작해 이재명으로 끝나는 민주당의 실태입니다. 국회 원구성 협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지침대로 움직이는 민주당을 상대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선거법 위반, 위정교사 문제로 이미 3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도중에 제3자 뇌물 혐의까지 기소되어 대북 송금 재판까지 추가되니 이재명 대표와 친명계 의원들은 진실이 드러날까 두려워 감정이 격해지면서 정상적인 판단력을 잃은 듯합니다. 민주당이 언론에 재갈을 물리는 언론중재법을 밀어붙이는 것만 보아도 언론에 대한 오래된 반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검찰 애완견 발언은 국회 제1당 대표의 입에 담아서는 안 될 극언입니다. 친명계 의원들의 충성 의무도 정도껏 해야지 친명 이전에 한 명의 국회의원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민주당의 지금 이 모든 일련의 발언들은 재판으로 진실이 드러나고 언론의 보도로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또한 국회 장악과 사법부 공세로 지지율만 붙들면서 재판을 늦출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표와 친명계 의원들은 사실과 증거로 신속한 재판을 통해 억울함을 빨리 벗으면 될 일입니다. 민주당은 반민주적 사고에 매몰되지 말고 언론을 엇박지르지 말고 정상적인 모습으로 되돌아오기를 바랍니다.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이 민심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저는 지난 금요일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께 원구성 협상을 주제로 대국민 1대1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국민들께서 국회 파행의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실 수 있도록 국민 앞에서 투명하게 협상하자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3일이 지났지만 아직도 묵묵부답입니다. 민주당이 작금의 유례없는 국회 운영에 있어서 떳떳하다면 토론을 회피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이라도 당장 공개 토론 제의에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울러 우원식 국회의장께도 말씀드립니다. 국회의장은 의사 일정 작성권마저 패싱하고 일방적으로 국회를 운영하려는 민주당의 무례한 요구를 단호하게 거부해야 할 것입니다. 국회법에서는 국회의장은 특정 정파의 이해관계에 치우치지 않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초당적으로 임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국회법의 정신이고 법대로 하는 것입니다. 우원식 의장께서는 여야의 갈등을 중재하고 대화와 타협의 의회 정치, 협치를 복원시키는 것이 진짜 국회의장의 본분임을 명심하시고 제대로 된 국회의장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